이거 레드 쪽이 맞는 것 같죠? 레드 명중 피저 치명타. 아, 근데 블루에 치명타가 붙어있네. 여기 치명타 붙어있어가지고 이게 또 황검의 마음을 흔드네요. 상태상대성 있어가지고 레드가 정배인 것 같아. 오호, 이거 쓸까요 그냥? <laughs> 이거 쓸까? 어지럽다, 어지러워. 색깔 깔맞춤은 그래도 빨리 된다. 보니까 두 개밖에 없어가지고 색깔 깔맞춤은 좀 괜찮은데 파랑 백 두 개였어요. 그러니까 내가 이게 놓쳐. 영감쟁이 돼가지고. 치명이랑 무공전. 아, 그래요? 거짓말하지 마. <laughs> 거짓말하지 마. 아니라고 해줘요 빨리. 아니라고. 아, 빨리 얘기해줬어야 될 거 아니야. <laughs> 아니야, 이렇게 된 이상 레드 노린다. 아, 블루 일부러 걸은 거야, 블루. 나는 블루 안 봐요. 레드만 볼게요. 존나 좋은 거. 아니야, 레드만 볼 거야, 레드만. 레드만 봐. 지난 건 어쩔 수 없다. 오, 됐다, 됐다, 됐다. 맞죠? 이거 맞지? 맞지? 그지? 블루 안 먹은 게 내가 그 신의 한 수였죠? 레드로 바로 성불하죠. 이제 이 친구부터. 이 친구가 제일 중요하거든. 짜세거든. 갑니다. 이제부터는 돈 드는 거야. Go. 솔직히 이건 치명타 대성은 뭐 1 써도 되긴 해. 근데 얘 보자, 얘. 지금 잠그는 건 아니고 얘부터 봐야 돼. 명중이. 얘 두 개부터 보자. 얘 두 개. 이거 잠그기 안 잠그고 얘 보기. 치명타 내성 3%, 3%까지 필요 있을까? 1%만 써도 충분하지 않을까? 그니까 이거는 굳이 안 잠그고 얘 봐야 되지 않을까? 지금 돌도 별로 없는데 잠궈야 돼? 이게 얘랑 얘랑 value 차이가 커. 이렇게 두 개부터 봐야 돼. 다른 거는 사실 안 해도 돼. 얘가 제일 커.
아, 얘는 잠궈야 된다. 이거 좀 고민존. 내성 20. 무공증 3%면 존나 크거든요, 이거. 8개 돌려가지고 이걸 먹을 수 있을까? 이거부터 먹자. 2%. 아, 이것도. 이거 지금 보내면 나올지 모르겠는데 일단 얘부터 먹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. 부산물이 많이 없어가지고 이거부터 먹자. 이거 시작이네. 지옥이 될지 천국이 될지. 야! 미쳤다. 야, 이거는 먹어야지. 이거는. 얘 버려야죠. 맞죠? 이거 맞지? 이거는 먹어야지. 욕에 흔들리면 안 돼. 아니 두 개 떴는데 맥업이 4개 대결. 어? 무슨 소리야. 야, 근데 이러면은 무공증은 영원히 못 먹어. 어. 아까 하나씩 잠근 거랑 뭐가 다르노? 다르지. 돌 들어간 게 다르지. 개수가 다르지. 이거 먹는 게 맞아. 줄 때 먹어야 돼. 줄 때 먹자. 이렇게까지 주는데 먹어야지 이거는. 근데 얘는 영원히 못 본다고 생각해야 돼 이제. 얘네는 뭐 상관없어. 얘가 중요한데 제일 중요한 거 value로 보면은 얘가 중요하고 얘가 중요하고 얘가 중요해. 이렇게 세 개야. 요렇게 두 개가 중요하고 얘 중요하고 요렇게 두 개 value 비슷한 것 같고 네 개로 어쨌든 볼 수 있을 것 같거든. 한 50번, 60, 70번이다. 70번 내가 71번. 71번 돌리면은 얘 볼 수 있을 것 같아. 이렇게 잠그고 가면은 12개, 20번 정도에서 영원히 못 본다고. 근데 20번에서 볼 수도 있어. 가자. 볼 수도 있어. 뽑으면 되는 거 아니야. 아, 잠깐, 잠깐. 야, 이거 3이었는데. 이거 잠그는 거 맞지? 이거 3이었는데. 아, 놓쳤어. 야, 근데 2%?
야, 이거 돌린다. 돌려, 돌려. 끝낼까? <laughs> 끝낼까? 아껴놓고 나중에 할까? 이거? 아껴놓고 150개로 이거 색깔이나 맞출 수 있을까? 마지막 기회. 아니. 아니. 내가 이걸로 킵하면은 쌍시나 갈맹국물이 아니지. 에이, 사장님 내 클래스가 있는데 이거 먹고 떨어지겠습니까? 야, 이거 진짜 마지막 기회다. <laughs> 이거 진짜 마지막 기회다, 그죠? 여기서 돌리면은 이게 사람 새끼 아니란 거지? 그지? <laughs> 진짜 마지막 기회. 찐찐막. 아, 누르고 싶다, 근데, 씨. 누르고 싶다. 아, 5번에 나올 수 있을까? 안 될 것 같은데. 돌 더 구할 수 있는 방법 없나? 부산물? 그래서 도감을 돌리냐 안 돌리냐. 다시 왔다. 돌리냐 안 돌리냐. 제가 웬만하면 안 돌릴 것 같거든요. 웬만하면은 사람 새끼라면 이거 돌리면 안 돼. 근데 저는 스트리머잖아. 여러분들한테 재미를 줘야 되잖아. 그죠? 제가 그냥 혼자 게임하면은 이거 안 돌리겠지만은 스트리머로서 여러분들이 또 궁금한 부분, 재미, 도파민을 채워줘야 되는 그 직업적인 숙명이 있다. 그래서 돌리겠다. 여러분들의 도파민을 책임져주는 황산갈매기 무기 공격력 증폭 3%를 먹을 수 있을 것인가? 여러분들 궁금하죠? 안 궁금하면 그냥 나 2% 쓴다. 궁금해? 오케이, 간다. 나도 궁금해. 근데 내가 궁금해서 못 참겠어. 바로 간다. 고. 아.
라스트 댄스 이 미친놈들아 씨. 라스트 댄스래 씨발. 아, 좆됐다. 저 구할 수 있는 방법 없나? 지금? 현 시점에서 저 부산물 구할 수 있는 방법. 결사관리관 그 다 샀어요. 나 그 샀음. 코인으로. 월간 패키지 코인으로. 일단 주간 패키지 2개. 얘가 좋죠? 2개 사고 교환소에 돌멩이 바꾸고. 이제 진짜 없다. <laughs> 이제 구할 수 있는 방법 자체가 없다. 그냥 부산물 40개로 쇼 봐야 돼. 나올 것 같긴 해 인간적으로. 어! 이거지. 와, 해냈다. 해냈다. <laughs> 해냈다. 와, 이게 뜨네. <laughs> 야, 와, 힘들었다. 얘도 붙여? 600 다이아 안 써 임마. 너는 추석 패키지로 붙여줄게. 이상 가져. 야, 아니야. 추석 패키지로 붙이면 돼. 이제 안 해. 붙이는 게 이득이긴 한데 이거 어차피 뭐 나올 거 아니야. 나올 거 아니야. 지금 급하게 가면은 600, 이게 600 다이아인데 600 다이아면 돈이 얼만데 이게. 안 돼, 안 돼. 야, 어차피 사냥도 못 돌려 지금. 사냥도 못 돌려. 일주 뒤에 하면 돼. 일주 뒤에. 아니 바보가 아니라 어차피 사냥도 못 돌린다니까. <laughs> 이거 지금 먹으나 나중에 먹으나 똑같아. 어차피 지금 사냥을 못 돌려. 선생님들 지금 사냥을 못 돌려요 여기. 오케이, 오케이. 아, 좋습니다. 아, 훌륭하다. 진짜 개쩐다. 공격업이잖아, 공격업. 둘 다. <laughs> 아, 여러분들 다 비웃었죠? 다 이게 바본가 병신인가 그냥 2% 쓰지. 다들 비웃었죠? 하지만 저는 해냈습니다. 도전하지 않으면 얻을 수 없다. 몸소 증명했습니다. 3%로 그냥. 야, 이게 무공증 2% 쓰시는 분 없죠? 어허.